오늘의 작품은 이미예 장편소설 달러구트 꿈 백화점입니다. 트라우마 환불 요청. 페니는 웨더 아주머니와 늦은 점심을 먹고 직원 휴게실에서 느긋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프런트는 내가 보고 있을 테니 걱정들 말고 다녀와. 달러구트가 기꺼이 프런트를 맡아준 덕분에 간만에 찾아온 여유로운 시간이었다. 페니는 낡은 소파에 기대어 기지개를 쭉 켰다. 휴게실에는 두 사람 말고도 숫자 사가 새겨진 브로치를 달고 도시락을 먹는 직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긴 탁자에 둘러앉아 기운 없이 밥을 깨작거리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페니는 근래에 직원들 사이에서 파다한 그 소문에 대한 내용인가 싶어 귀를 기울였지만 그건 아니었다. 이걸 다 먹으면 다시 사 층으로 가야 하니까 최대한 천천히 먹어야겠어. 안경 쓴 직원이 구슬프게 말했다. 스피도님의 출장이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을 텐데. 이제 겨우 복귀하신 지 반나절밖에 안 됐는데 하루가 일 년 같네. 마주 앉은 직원은 볶음밥을 한 알씩 집어먹고 있었다. 그는 갑자기 휴게실 문이 벌컥 열리자 그만 젓가락 하나를 놓치고 말았다. 다들 여기 있었군요. 들어온 것은 사 층 매니저인 스피도였다. 오늘은 형광색 점프수트 차림이었다. 아무래도 색깔만 다른 똑같은 디자인의 점프수트를 여러 벌 가지고 있는 듯했다. 밥을 혼자 먹을 뻔했네. 우리 사 층 직원들도 여기 있고 계란볶음밥인가? 고기도 좀 볶아놓고 샐러리도 넣으면 좋을 텐데. 별로 씹을 게 없어도 입에 맞나 봐. 어머, 도시락이 보온 도시락이 아니네. 내가 단돈 일 고든 구십구 실 주고 산 보온 도시락이 있는데. 아, 그렇지. 내가 쇼핑했던 사이트에 링크를 보내줄게. 고맙다는 인사는 됐어.
스피도가 말을 쏟아내자 사 층 직원들은 침착하게 도시락을 덮기 시작했다. 왜 그만 먹게? 배가 안 고파요. 반밖에 안 먹었는데? 올라가서 일하고 싶어요. 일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훌륭한 데가 있나. 알았어. 나도 금방 먹고 올라갈게. 직원들은 제발 스피도를 십 분 이상 맡아달라는 애처로운 눈빛을 남기고 휴게실을 떠났다. 스피도, 출장은 잘 다녀왔어? 낮잠 연구센터에서 이 주 동안 일했다지? 자네한테 아주 좋은 공부가 되었을 것 같은데? 어, 웨더 아주머니, 그리고 페니. 여전히 페니는 아주머니를 졸졸 따라다니고 있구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병아리처럼 말이지. 스피도가 삼각김밥 포장지를 벗기면서 제자리에 앉았다. 연구센터라고 해봤자 제가 다 아는 것들을 연구랍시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히 배울 건 없었어요. 오히려 제가 가르쳐주고 왔죠. 스피도는 주먹밥을 먹으면서도 계속해서 말했다. 덕분에 밥알이 사방으로 튀었다. 페니는 스피도에게서 살짝 물러났다. 천천히 먹어, 스피도. 그런데 원래 혼자 밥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 다른 사람들은 밥을 너무 느리게 먹어서 답답하다더니 어쩐 일로 휴게실에 다 왔지? 그게 말이죠. 출장 갔을 때 연구센터에서 그곳 직원들이랑 밥을 같이 먹었는데 밥 먹을 때마다 재테크 얘기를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그게 어찌나 재밌던지. 사람들이랑 같이 밥 먹는 게 좋아져 버렸지 뭐예요. 웨더 아주머니, 아주머니도 값싼 감정들로 재테크 한번 해보실래요? 감정으로 재테크를? 어떻게? 웨더가 관심을 가졌다. 페니도 관심 없는 척하면서 온 신경을 집중했다. 페니는 여전히 설렘 한 병을 도둑맞았던 기억 때문에 은행에 가는 게 두려웠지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재테크에는 막 관심이 생기려던 참이었다. 겨울이 되면 분노의 시세가 병당 삼십 고든까지 올라가잖아요. 그 정도는 알고 계시죠? 어, 물론 알지. 분노 몇 방울을 난로에 뿌리면 꺼져가던 장작불이 활활 타오르거든. 일주일은 끄덕없지. 난방비 절약하는데 아주 그만이야. 웨더 아주머니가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다.
나랑 우리 남편은 활활 타오르는 난로 앞에서 차가운 아이스크림 먹는 걸 좋아해. 자, 제 얘기를 이제 들어보세요. 이제 삼십 고든씩이나 주고 분노를 구입할 필요가 없어요. 영우센터의 직원들이 알려준 건데요. 지금 당장 은행에서 혼란스러움을 몽땅 사두래요. 이번 겨울이 되기 전에 값이 치솟을 거라고요. 아니, 혼란스러움으로 뭘 할 수 있는데? 웨더가 궁금해했다. 구닥다리 난로 대신 가스 보일러를 마음껏 쓸 수 있대요. 가스 배관에다가 혼란스러움을 몇 방울 흘려 넣는 거예요. 그러면 따뜻한 공기가 삽시간에 방 안을 가득 퍼진대요. 마치 공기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것처럼 이리저리 퍼진다나 뭐라나? 자기네들이 곧 논문을 발표할 거라니까 값이 오르기 전에 미리 사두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원래 공기는 이리저리 퍼지잖아요. 아무렇게나 지어낸 말 아니에요? 그리고 가스배관을 함부로 건드리는 건 위험하지 않나요? 페니가 걱정했다. 혹시 벌써 몽땅 사들이신 건 아니죠? 그, 그랬으면 어쩔래? 병당 일 고든에 몽땅 사뒀다? 넌 꼭 그 직원들이 날 골탕 먹이려고 말을 지어내기라도 한 것처럼 얘기하는구나. 그 사람들이 날 왜 놀리려고 하겠어. 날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 페니는 할 말이 많았지만 하지 않았다. 웨더 아주머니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스피도를 다독였다. 스피도, 내일 나랑 같이 가서 그것들 전부 다시 돈으로 바꾸는 게 좋겠어. 너무 낙심하지는 마. 의미 있는 시도였어. 안 좋아 보이는 감정들도 잘 찾아보면 전부 쓸모가 있긴 하니까 말이야. 스피도는 점프수트에 묻은 밥알들을 털어내고 힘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런데 값이 올라갈 것도 같은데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이 고든만 돼도 엄청난 이익이. 웨더 아주머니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스피도는 시무룩해져서 휴게실 밖으로 터벅터벅 걸어나갔다. 페니와 웨더 아주머니도 프런트로 복귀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다. 페니는 쿠션을 제자리에 놓으면서 넌지시 말을 꺼냈다. 그녀는 사실 아까부터 가게에 퍼진 그 소문에 대해 물어볼 타이밍을 찾고 있었다. 아주머니, 안 좋은 감정들에 관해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요. 안 좋은 꿈도 어딘가 쓸모가 있을까요? 어떤 안 좋은 꿈 말이니? 소위 악몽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게 나오는 꿈이요.
새로운 계약건 때문에 그러는구나. 외도는 단번에 알아챘다. 알고 계셨군요. 뒷골목에서 악몽을 만드는 제작자와 달러구트님이 계약을 체결하셨다는 소문이 직원들 사이에서 파다해요. 소문이 사실인가요? 맞아. 뒷골목의 막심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지. 이제 곧 삼 층에 물건이 들어올 거야. 막심은 어두컴컴한 작업실에 틀어박혀서 무시무시한 꿈만 만든다던데 손님들도 떠나고 매출도 줄어들면 어쩌죠? 글쎄다. 나도 지금으로선 달러구트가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어. 머지않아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긴 하겠구나. 거대한 빌딩 꼭대기의 전광판에서 뉴스가 흘러나왔다. 거리는 사람들로 가득했지만 아무도 없는 듯 고요했다. 뉴스 속 앵커의 목소리만 빼놓고 전부 음소거 처리라도 된 듯 기이한 적막이었다. 목적지 없이 거리를 걷던 남자는 고개를 들어 전광판을 바라봤다. 앵커의 목소리가 한꺼번에 남자의 머릿속으로 곧장 걸어 들어오듯 선명하게 전달되고 있었다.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를 세 배 이상 뛰어넘었습니다. 깎아지른 인구 절벽 시대. 올해 입영 군인의 수도 사상 최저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따라 병무청에서는 만 삼십 세 미만의 전역 군인들을 대상으로 신체검사를 재실시하여 재입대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남자는 움찔하며 현기증을 느끼고 눈을 질끈 감았다. 그는 올해 이십구 세로 이미 칠 년 전에 육군 만기 전역을 했었다. 재입대를 추진한다고? 남자는 상황을 받아들이기 위해 눈을 뜨고 앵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려고 했으나 그가 눈을 다시 떴을 때 장면은 이미 바뀌어 있었다. 남자는 이미 헐렁한 티셔츠를 입고 병무청에 와 있다. 꿈속의 그는 순식간에 일어난 장면 변화에 대해 아무런 위화감을 느끼지 못했다. 대신 정말로 재입대를 해야만 한다는 무자비한 현실감에 짓눌렸다. 그는 신체검사를 받기 위해 새카맣게 운집해 있는 사람들 가운데 있었다. 그는 주위 사람들에게 떠밀려 점점 앞으로 나아갔다. 좌우에 서 있는 또래 청년들은 어찌된 일인지 밝은 기색이었다. 난 특 일 급이었으면 좋겠어. 나도 이왕 가는 거 확실하게 오래 있고 싶어. 난 완전히 군대 체질이거든.
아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남자의 생각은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머리만 어지럽히다 사라졌다. 남자는 기를 쓰고 뒷걸음질 쳐서 병무청 건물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발은 한 발자국도 떨어지지 않았다. 남자는 갑갑해 미칠 것만 같았다. 그는 어금니를 꽉 물고 다리에 힘을 줘봤지만 여전히 미동도 하지 않았다. 남자의 차례는 순식간에 다가왔고 그는 입도 뻥끗하지 못한 상태로 자신의 검사 결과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특 일 급. 그는 일 급 앞에 붙은 생경한 특자가 굉장히 거슬렸다. 건강한 건 좋지만 지금은 그걸 확인받기에 가장 나쁜 상황임이 틀림없었다. 장면은 또 한 번 바뀌어 남자는 이제 퀴퀴한 묵은내가 나는 이발소 의자에 앉아 있었다. 남자는 이번에도 꽁꽁 묶인 듯 가죽으로 된 이발 의자에서 조금도 움직일 수 없었다. 그는 손가락만 겨우 움직여 애꿎은 가죽 의자의 터진 부분을 잡아 뜯었다. 밀려나온 손뭉치의 감촉마저 생생했다. 남자는 불안한 표정으로 거울에 비친 이발사를 바라봤다. 특 일 급이라고 하셨죠? 그럼 삼 년인가? 정말 애국자시네요. 특별히 이발비는 받지 않을게요. 남자는 발뺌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 말도 안 되는 상황 앞에서 사람들은 너무나 태연하고 이상하리만치 고분고분했다. 그리고 그의 몸도 격한 감정에 비해 턱없이 무력했다. 설마 내가 군대에 다시 갈 리가 없어. 군필자들이 이렇게 순순히 다시 군대에 갈 리가 없어. 남자의 생각은 출구를 찾아 이리저리 맴돌다 마침내 그럴듯한 결론에 이르렀다. 그래, 꿈, 이건 꿈일 거야. 그렇죠? 이거 꿈이죠? 남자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발사를 바라봤다. 꿈이요? 아, 뭘 잘못 드셨나? 이발사는 한 번씩 웃으며 대답하고는 남자의 두피에 이발기를 바짝 갖다 댔다. 냉랭한 금속이 닿는 감각이 또 한 번 생생하게 남자에게 전달되고 머리카락이 후두둑 떨어짐과 동시에 등에서 땀이 비오듯 흘렸다. 난 이제 죽었다. 이거 분명히 꿈 아니구나. 남자의 티셔츠와 텁텁한 가죽 의자의 등받이가 땀으로 잔뜩 달라붙는 것이 느껴졌다. 남자가 꿈에서 깬 것은 바로 그때였다. 땀에 젖은 이불이 축축했다. 남자는 참았던 욕을 쏟아부으며 삼 초 만에 진짜 현실감이 온몸을 뒤덮었다. 아, 역시 꿈이었어. 꿈에서 깨고 꿈속의 상황을 다시 더듬어 보면 모든 장면이 어색하고 이상했다. 하지만 꿈속에서만은 너무도 쉽게 속아 넘어가게 되는 것이다. 도대체 제대한 지가 몇 년째인데 아직도 이런 꿈을 꾸는 걸까? 남자는 느릿느릿 일어나 덮고 있던 이불을 창밖에 탁탁 털었다. 하지만 찝찝한 기분은 전혀 떨쳐지지 않았다. 그날 밤 꿈속에서 여자는 고등학생이었다. 다른 구구절절한 부연 설명 없이도 여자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대번에 알 수 있었다. 오늘은 시험이 딱 삼 일 남은 시점이다. 첫날의 시험 과목은 아마도 수학, 화학, 그리고 물리. 벼락치기로 공식을 외워봐야 일절 도움될 리 없는 과목들만 남은 상태였다. 꿈속의 여자는 생각했다. 내가 왜 공부를 하나도 안 했지? 그렇다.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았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단 한 장도 공부한 기억이 없다. 호흡이 가빠지고 머리에 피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느낌에 눈앞이 어지럽게 뭉그러진다. 눈은 뜨고 있지만 공간에 대한 거리감은 아득했다. 어느새 주변에 몰려든 친구들은 꿈속의 여자에게 속없이 말을 걸어댔다. 송이는 이번에도 백 점이겠네. 맞아, 저번 시험에선 한 개 틀렸다고 울었잖아. 이번에도 공부 엄청 많이 했지? 여자는 티나게 얼굴을 찌푸리지 않으려고 무진 애를 쓰며 겨우 대답했다. 나 진짜 공부 하나도 못했어. 여자는 책상에 푹 엎드렸다. 책상에 싸구려 나무 냄새가 현실감을 더했다. 그녀는 왜 시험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았는지 곰곰이 생각했다. 왜 대책 없이 이런 상황을 만든 거지? 이런 상황 그녀답지 않았다. 머릿속에 온갖 말도 안 되는 이유들이 떠올랐으나 생각의 확장은 딱 거기까지가 끝이었다. 꿈속의 그녀로서는 이게 다 꿈이라는 것도, 꿈에서 깨면 시험 같은 건 볼 필요가 없는 학교를 졸업한 지 오래된 사회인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아챌 도리가 없었다. 또 예고도 없이 장면은 바뀌었다. 장면 전환은 여자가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
여름방학을 앞둔 무더운 교실 기말고사 당일이었다. 여자의 책상은 교실 한가운데에 자리해 있고 책상에는 문제만 가득하고 답은 하나도 적혀있지 않은 시험지가 놓여있다. 어떻게 하나도 모르겠어. 여자는 시험지를 붙들고 진땀을 흘리고 있었다. 통풍이 하나도 되지 않는 두터운 교복 안쪽으로 땀이 쉴 새 없이 흘렀다. 그리고 옆에 학생들이 들으라는 듯 수군거리는 소리가 그녀의 귀에 꽂혔다. 이번 시험 왜 이렇게 쉬워? 여자가 당황하는 사이 시험지는 한 장에서 두 장으로, 두 장에서 세 장으로 점점 불어나고 있었다. 뒷장으로 또 뒷장으로 아무리 넘겨봐도 아는 문제는 없었다. 다른 친구들이 일제히 시험지를 뒷장으로 넘기는 소리가 사락사락 중첩되어 교실을 가득 메운다. 여자는 아직 한 문제도 풀지 못했다. 수학 시험지의 숫자들이 어지럽게 엉키고 교탁 앞에 세워놓은 커다란 시계는 속절없이 시험 종료 시각을 향해 치닫는다. 시계 초침이 여자의 귀 속에서 돌아가는 듯 크고 째각째각 날카로운 소리를 냈다. 여자는 이번 시험만큼 인생에 중요한 건 없을 거라는 생각마저 들었다. 비정상적인 수준의 스트레스와 압박감이 머리를 쿵쿵 울리면서 눈물이 찔끔 나오려는 순간 햇빛 쨍쨍하던 교실이 삽시간에 그늘로 어두워졌다. 그리고 열려있는 교실 창문을 통해 운동장에서부터 일어난 커다란 파도가 들어오더니 이내 교실을 완전히 덮쳐버렸다. 꿈속의 여자는 파도가 몸을 덮치는 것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안도의 한숨을 푹 내쉬었다. 이걸로 이번 시험은 무효가 되겠구나. 아, 다행이다. 이치에 맞지 않는 터무니없는 생각을 하며 잠에서 깬 것은 바로 그때였다. 여자는 잠에서 깼는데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멍하게 누워 있었다. 여자는 너무나 생생한 꿈을 꾸고 나면 혼란스러움에 한동안 현실감을 잃곤 했다. 그녀는 침대에 누워서 자신에 대해 차근차근 곱씹었다. 나는 스물아홉 살, 고등학교 졸업은 십 년 가까이 된 일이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중간고사며 기말고사며 치르지 않아도 된다. 자기 자신에게 안심할 만한 정보를 충분히 제공하고 나서야 여자는 겨우 정신을 차렸다. 그녀가 시험치는 꿈을 꾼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 여자는 학창시절 공부를 꽤 잘하는 학생이었고 동시에 시험에 대한 압박감에 쬐어서 살던 학생이었다. 여자는 허공에 대고 한숨 쉬듯 말을 뱉었다. 정말 지긋지긋해.
아침부터 어떻게 이따위 꿈을 팔 수 있냐며 흥분해서 찾아온 손님들이 벌써 수십 명째였다. 달러구트는 오늘쯤 환불을 바라는 사람들이 들이닥칠지도 모르니 사람들이 오는 족족 사무실로 곧장 안내하라는 말만 남기고 종일 사무실 밖으로는 나오지 않고 있었다.